도박!
내가 처리하지.
빠! 으... 오멘 칼인데 이거 기본 칼이잖아, 그쵸? 아, 근데 이것만 갖고 싶긴 한데 나머지 솔직히 필요 없잖아. 인정? 칼만 살까요? 칼만? 그러면 오멘 칼 한번 리뷰해볼까요? 이거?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친구들, 오늘 할 리뷰 오멘 칼이요. 야 뭐야 이거 총기 장식 못 따네? 이거 달리는 줄 알았는데? 바로 해볼게요.
누구든 가리지 않고 끼나 다람쥐처럼 말이야.
음 이거 아니야? 어. 어 뭐야? 야 뭐야 이거 칼 이거네? 야 기본 칼 모션 아니네. 뭐야?
Hello.
야 이러면 사지.
じゃあ、よいしょ。
야 이러면 살만하지. 아니 기본 칼 모션이 아니네. 이러면 살만하지. 당바로. 어.
えー、
플래시 one, two, three.
차원문이 닫혔다. 설치 완료. 공간 이동. 재장전 중. 또 없나?
あ、しょしょしょ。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ミュートしとったら。
플래시.
여기까지.
One have one sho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sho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할 거 다 했다.
あ、ごめん。
マジこれ。
やばいやばいやば。
까비. 아, 아쉬운데요. 아쉬운데요. 칼 자세히 똑같아 여러분들. 자세히 보기. 음, 똑같지 않아요? 근데 이쁘긴 하다 확실히. 이쁘긴 해. 확실히 이쁘다. 살만한데요? 아 진심?
소리.
Sorry.
쌀. 아 아쉽다. 러쉬가 나으려나? 어, I have ult. 어, go aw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처리하지. 재장전 중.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님들? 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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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난 너희들 믿을 수가 없단다. 얘들아
팔이팔에서 요루랑도 잘 어울리는 듯.
얘들아 얘들아.
Here, here.
아, 아, 그 의심했었어야 되는데 뭐하냐.
큐저 큐저.
찍었, 찍었는데도 내가 의심했어. 아,
큐저 오십.
그렇지 그렇지.
적재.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좋아. 잠깐 쉬자고.
나.
nice. 할만한데 그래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투 투 투 투 투. 투 티 투 티.
여기 궁극기 준비 완료.
One more, one more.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공간이동.
Twenty-four. 해봐, 해봐, 해봐. 아, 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깔끔하다.
오늘 아선만 할 거야?
쫄깃하지 여러분들 어때? 쫄깃하지? 내 플레이 진짜 쫄깃쫄깃하다. 어, I cannot uh, go away? One more? 오케이.
오케이.
내가 처리하지. 응가. 내가 왔다. 설치 완료.
One people shape.
가짜 순간이동.
One more, one more, nice.
한 명 남았습니다.
아, go, go.
오늘 찹찹이다, 찹찹이.
그
오늘 찹찹이야, 찹찹이.
시티から来るよ。
음. 야, 근데 오칠이면 살짝, 근데 이게 소바형이 살짝 아쉽긴 한데 뭐 괜찮아. 수비 때 잘해보자. 음. 수비 때 한번 쇼부 쇼부다요 한번 걸어봅시다. 플래시.
B リンク
아이씨, 좀 깨라 얘들아.
시야 확보 중.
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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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이. 아우 이때, 아니 이 새끼들 세팅해놓고 뭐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heaven.
아니 이 새끼들은, 이 새끼들 사이트 세 명 있는데 뭐해 얘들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왜 사이트를 안 지켜? 왜 다 heaven에 있어? 아이 개 멍청한 새끼들 진짜.
どこあるのか。 キルジョイわかんない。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왜?
설치되었습니다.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연막 연막. 아유 까비.
무결점 설치. 무결점 플레이. 끝이야. 넌 죽었어. 뒤에서 적 발견.
아, 뭐해?
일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소바 소바 식스티 소바 식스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후!
클러치.
이 야, 어딨어 오멘? 나 혼자였어?
이게 뭐
오멘 언제 뒤졌어? 와! 와, 야, 진짜 똥 나올 것 같아, 얘들아. 똥 나올 것 같아, 얘들아. 제발. <laughs> 아니, 내가 클러치해야지 이기는 게 똑같네, 진짜.
내가 사. 뭐가 필요해?
자, 지금 돌아온 스킬 리뷰. 자, 지금까지 써봤는데요. 어, 좋아요. 네, 좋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좋습니다. 사십 분에 사십 초. Good job. 아, 아, 진짜 존, 존나. 아, 오케이, 이게 정답이다. 음.
えー、スポーンにいるんだけど。
타이밍 가면
야. 도박!
도망치는 게 좋을걸?
아! 아! 아!
전 파괴됐다.
나 가! 살아? 와! 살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쇼, 쇼, 쇼. 아, 이거 쇼!
Sorry.
あ、ごめん。
공격팀 승리.
진짜, 난 최선을 다했어요. 아, 저 진짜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 진짜 최선 다했어요, 여러분들. 저 진짜 최선 많이 했어요, 이거. 무튼 스킬 리뷰 다른 거는 뭐 볼 필요 없고, 여러분들 이게 제일 궁금하잖아요, 그쵸? 살만한 것 같아요. 괜찮아요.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에, 막 사서 후회할 것 같진 않아요. 간지도 나고. 음, 아 진짜로 모션도 여러분들 좋아하는 모션이잖아요, 이거. 인정? 오케이? 어, 그럼 여기까지. 어, 끝.